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겨울철에 흔히 볼 수 있는 한랭 두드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한랭 두드러기란 우리가 찬 공기나 아니면 찬 물체에 피부가 접촉이 됐을 때 두드러기 형식으로 알러지가 생기는 것을 얘기합니다. 요즘 이제 여름철보다는 아무래도 겨울철에 흔히 볼 수가 있고, 성인보다는 소아에게 좀 더 많이 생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유 없이 추운 겨울에 외출을 하고 왔는데 두드러기가 생겼을 때 음식물에 의하거나 아니면 다른 화학물질에 의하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한랭 두드러기를 한 번쯤은 의심해 볼 수가 있는데, 일반적인 증상은 일반적인 두드러기와 똑같습니다. 팽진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팽진은 뭐냐면 혈관이 이제 확장이나 수축이 되면서 혈관에 있던 물질들이 피부로 나와가지고 피부가 부푸는 거를 얘기하죠. 팽진, 두드러기라고 그러는데, 그런 현상들이 온몸에 나타날 수도 있고 추위에 노출된 부위에만 국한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원인은 역시 확실히 밝혀져 있지는 않지만 후천적인 원인으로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면역체계의 일시적인 교란 때문에 생기지 않나 생각이 되고, 과도한 스트레스나 아니면 온도의 변화 때문에 생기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치료는 일반적인 알러지나 두드러기와 마찬가지로 반드시 약을 써야지만 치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집에서 어떤 자가요법을 한다거나 이런 치료는 하지 마시고, 만약에 증상이 있다면 피부과에 가서 적절한 약을 써야지만 오랫동안 고생하지 않고 바로 치료가 되실 것 같습니다. 예방은 역시 추운 겨울에 외출을 하고 들어오면 몸이 가렵다든지 아니면 팽진이라고 그래가지고 피부가 부푸는 현상이 있다면 외출할 때는 몸을 좀 따스하게 하고 찬 공기로부터 몸을 잘 방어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진단 방법은 이게 반드시 집에서 해야 되는 건 아닌데, 병원에 오시면 얼음을 팔뚝에 이렇게 얹어 가지고 시간을 재면서 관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얼음을 띄었을 때 얼음이 떼고 난 뒤에 얼마 뒤에 팽진이나 알러지가 생기는지를 관찰해 가지고 저희는 한랭 두드러기를 확진할 수가 있습니다. 한랭 두드러기는 겨울철이나 아니면 추운 아니면 건조한 계절에 생길 수 있는 약간 특징적인 알러지 형태로 만약에 생기게 된다면, 아주 소아인 경우에는 이게 온몸에 생기면 약간의 쇼크 상태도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예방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